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인간 비타민들의 총 집합체입니다. 비투비의 무대입니다.
I wanna be an outsider. 남들과 똑같고 싶지 않아 an outsider. 아무도 모르는 세상 속에 나 홀로 빠져. Just feel the silence. Just let me be, set me free. I just wanna be an outsider. Outsider. 내일이 다시 찾아. 오랜만이야.
자, 모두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깊은 속 내리 trouble 지긋지긋한 day by day. 짜여진 각본 같은 하루 억지로 버티는 게임. I know 머리로 알겠는데 숨이 턱 막히는 vibe. Just give me a chance tonight.
Hey, yeah. 내 인생 한번 다시 돌아보면 헷갈릴 수 없어. There's no way that I'm a human. 어쩌면 뭐 could be maybe I'm human in real life. 아침 말을 하는 말.
Good morning.
Just want something new.
새로운 거
마음대로 move.
마음대로.
I don't wanna be the same as everybody else. No, I just wanna be
What you wanna be?
I wanna be an outsider. 남들과 똑같고 싶지 않아 an outsider. 아무도 모르는 세상 속에 나 홀로 빠져. Just feel the silence. Just let me be, set me free. I just wanna be an outsider. Outsider.
잠시 실례 좀 할게요.
동서남북은 사방이 적천지. Yo, please somebody help me my homies. 방심 마르게 안 잡아먹히는 현실. 동해보다 더 잔인한 story. 달려 두리번 두리번거리는 흐리멍텅한 동공 크게 켜. 두리번거리 목표를 향해 뛰어. 눈에 불을 켜 흡도 맹수처럼 그래. I'm a dreamer, I don't give a
시도 때도 없어 없어. 비틀비틀거리는 매일 하루부터 하루 사는 것뿐. 가슴이 휑하게 pain. I don't know 날 것 없는 문제. 눈이 퀭해지는 vibe. Just give me a chance tonight.
I wanna be an outsider. 남들과 똑같고 싶지 않아 an outsider. 아무도 모르는 세상 속에 나 홀로 빠져. Just feel the silence. Just let me be, set me free. I just wanna be an outsider.
Outsider. 내일이 다시 찾아와도 내 길을 걸어가 남들과는 다른 vibe, right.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
I'm gonna be an outsider. 바라봤던 다른 나의 모습 an outsider. 아무도 모르는 세상 속에 나 홀로 빠져. Just in the silence. Just let me be, set me free. Now looking at the outsider. Outsider.
Wow.
아, 됐다.
네, 자.
아, 자, 은광이 뭐라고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다시 한번.
자, 여러분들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 네. 타이밍을 제가 놓쳐서 죄송해요.
네?
노래 노래할 때까지 제가 멘트를 쳐가지고.
아, 숨 넘, 숨 넘어갔어요.
네, 아무튼 네, 자 인사부터 정식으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네.
셋, 넷.
One, two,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네, 정말 너무 아, 오랜만에 이렇게 네, 이런 오프라인 또 공연을 또 하는데요.
네. 정말 오랜만이에요. 아니, 뒤에 우리 이제 공연하러 오기 전에 오는데 뒤에 이렇게 무대 돼 있는 거 보고 설레더라고요.
네네. 네네.
되게 소름 끼치고.
그러니까요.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여러분들도 좋으시죠?
박수 쳐, 박수. 박수 쳐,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네.
감사합니다.
소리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저기요. 대답을 요구하지 마세요.
아, 죄송해요. 아, 대답 대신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민혁 씨가 또 특별히 할 말이 있으시다고 그래가지고. 네.
아, 진짜 저로서는 정말로 감격스러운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왜요, 왜요, 왜요?
제가
네네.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는 게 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오늘이 아마 천일이 되는 날이래요.
네네네. 네네네. 아, 천일.
천일 동안
믿기십니까, 여러분? 저 천일 만에 처음 보는 거예요, 팬분들.
네, 아, 안 믿겨요.
십구 년도 이월 삼일 날 마지막으로 멜로디 만나고 군대를 간 사이에 많은 게 변해버려서 그래서 지금 아까 리허설 때부터 보는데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군대를 이제, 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아, 아무튼 오늘
어, 그렇군요.
아,
그만큼 더 좋은 시간 우리 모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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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다음 노래 한번 또 바로 이어가야죠.
네.
예,
네, 오늘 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순천까지 왔는데, 네, 오늘 어, 이천이십일 K-팝 in 순천, 순천에 좀 여행을 어, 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네, 네, 음악, 음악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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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나가요? 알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후!
자, 여러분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난 옆으로 올 거지.
와!
네, 여러분들 안 추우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다 마음속으로만 따라 불러요. 지친 이 하루 멈춘 나의 걸음 누구도 내게 알려준 적 없는데 벌써 까마득한 내일 머물고만 싶어 어제야.
너무도 빠르게 다 변하는 것 같아. 난 멈춰있는데.
부정적인 생각은 다 버리고 긍정적인 mindset 가지고 One step at a time, 한 걸음 한 걸음 가자.
버려, 버려.
멈추지만 않으면 끝이 아니니까 천천히 네 속도로 가도 괜찮아.
괜찮아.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just take your time. It's not a race. 나는 나의 길로 가면 돼. I know that.
This is not the end. 꿈을 꾼다 생각해. 그래 우린 traveler. 어디로든 언제든 go.
Till the end 좋은 기억만 간직해. 시간을 걷는 traveler 기약 없는 우리만의 우리의 여행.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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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끝을 모르는 여행.
진심을 가린 애써 마음을 감추는 덜 자란 어른이 돼버린 나에게.
그리고 나와 같은 너에게
화려한 조명 뒤 감춰진 쓸쓸해 보여 어두운 내 그림자. 늘 맑았기에 그 가면 뒤 숨겨왔던 상처들을 꺼내. 작은 바람에도 흔들려 생각 나를 또 삼켜. 그럼에도 인생이란 여행 설렘 가득했어. 고민 가득 찼던 어릴 적 세상에 너는 없어도 이제 용기를 담아도
꿈을 꾼다 생각해. 그래 우린 traveler. 어디로든 언제든 go.
Till the end 좋은 기억만 간직해. 시간을 걷는 traveler 기약 없는 우리만의
걸어도 걸어도 아득하기만 해.
맨 처음 내 시작은 나쁘지 않았었는데
그래 다시 가보는 거야. Oh. 우리의 여행.
삶이란 게 그렇지. 어디로든 언제든 go.
좋은 기억만 간직해.
시간을 걷는
Traveler
기약 없는 우리만의 여행. Thank you.
미치고 싶어요.
오늘 진짜 미친다. 믿고 싶지 않은데 정말 끝이라는 게 갈수록 아파오는 게
너무나 두려워서 제발 끝이 아니길. 그래 다 꿈일 거야. 모든 게 악몽인 거야.
계속 취할 때면 너를 여르는 마지막 이성을 간신히 붙잡은 채 홀로 되면 무게란 걸 어느새 더 느끼는 중 이렇게나 버겁고 아플 줄이야. 너를 원망해 차곡히 쌓인 흔적들 너를 원해. 애써 외면해봐도 여기저기 너로 가득 차. 결국 익숙함에 속아버린 미련한 어른애.
하루가 또 가네요. 그대가 없는 하루가. Oh,
무엇보다도 당연했던 oh 그대 내 숨을 조여와.
나 미치고 싶어. 다시 널 볼 수 있다면 되돌릴 수 있다면 우리 전부 때로 둘만이 세상 전부였던 때로.
차라리 미치고 싶어. 너의 이름 세 글자 부르고 싶어. 미치고 싶어.
미치고 싶어.
취하고 싶어. 미치고 싶어. 취하고 싶어. 내가 Men in Black 세계 엠아이비 따라서 안경 안긴 상태로 Wish I could get hit by the never lies. 너를 잊고 편히 살 수 있게. 나는 왜 널 못 잊고 바보처럼 이렇게 해. Without you in my life it feels so empty. I think I might be going a bit crazy. Woo.
내일은 또 오겠죠. 어떻게 견뎌야 하죠.
누구보다도 가까웠던 오 그대 정말 끝인가요? 나 미치고 싶어. 다시 널 볼 수 있다면 되돌릴 수 있다면 우리 전 그대로 둘만이 세상 전부였던 때로.
차라리 미치고 싶어. 너의 이름 세 글자 부르고 싶어. 미치고 싶어.
달콤하게 꼭 안아줘요. Oh, oh.
가자 창섭아. 네.
꿈 같은 사랑 꿈꾸는 그대. 제발 행복만 할 수 있게.
모르겠어, you will probably be my first and my last. 절대 못 잊어 영원히.
나 미치고 싶어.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wanna say goodbye. I think I'm going crazy now.
나 미치고 싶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아, 이렇게 또 즐기는 시간도 아, 벌써 이제 또 비투비와는 또 헤어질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빠르네요, 빨라요.
네, 뒤에 또 정말 굉장하신 분들이
아,
아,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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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또 굉장히 또 많이 때 또 대기하시고 준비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기대해 주실 거죠?
네. 네.
네!
아 미안해, 아 미안해요.
네!
아,
깜빡했어요.
아,
주택 씨.
대답해 준다는 거를.
네!
네, 민혁 씨 정신 차려주시고 네, 대답 좀 잘 해주세요.
아 미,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
예, 예!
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네. 자, 이제 어, 비투비가요, 이제 어, 지금은 네 명인데요.
예.
이제 완전체, 우리 완전체로 이제 현식이와 성재 친구가 돌아올 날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네. 얼마 안
보름 정도
네.
남았죠.
남았다고 해요. 보름.
네, 그래서 앞으로 네, 아 좋아요.
예.
네. 네, 앞으로 비투비 완전체의 모습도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면서 네, 여러분들 끝까지 우리 이천이십일 K-pop in 순천 네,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예.
자, 그럼 우리 마지막 곡 뭐 준비했죠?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다시 불태울 노래
네네. 브라보.
네.
Dreamer 들려드리겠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Let's go.
브라보.
멜로디 진짜 기다리느라 고생했다.
브라보.
진짜.
고마워요.
나 여기 응원봉 너무 오랜만에 봐서 좋아.
Hey, listen up.
Hey!
Do what you wanna do. Hey. Yeah.
사랑해요. 멜로디 사랑해!
자!
가자! Do what you wanna do. 다 맘대로 해, 네 마음대로. 다 맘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좋은 날에 하고 싶은 대로. 우리 아직도 꿈을 꾸고 가슴이 뜨겁게 뛰는 걸. I'm in fear of beat on my baby. Do what you wanna do.
오늘따라 하늘이 높네. 기분도 날아갈 듯해.
What you wanna do, wanna do.
상쾌한 내 음악 먹음에 뭐라도 해야 할 듯해.
What you wanna do, wanna do, do.
뭐라도 어쩐지 않아도 두렵지 않.
어쩐지 않아도 두렵지 않.
Let's do it, do it, dreams come true.
앞이 보이지 않고 세상이 휘청거려도 힘차게 we need to be stronger. Oh baby, 뜻대로 되지가 않고 어긋난데도 흘러가는 시간을 타고
Do what you wanna do. 다 맘대로 해, 네 마음대로.
다 마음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좋은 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우린 아직도 꿈을 꾸고 가슴이 뜨겁게 뛰는 걸.
Hey.
I'm in fear, I'm beat up my baby. Do what you wanna do.
시작해도 절대 안 늦었어. It's not too late.
It's never too late.
누가 뭐라 해도 do what you wanna do, it's okay.
Everything's gonna be okay.
네 인생이니까 take control.
Take control.
Right, left, forward, back, yeah, wherever you wanna go. What you have to do until you can do what you wanna do. 네 자신을 믿고 don't be afraid. Hey.
앞이 보이지 않고 세상이 휘청거려도 It's okay, we need to be stronger. Oh baby, you're the star of your life. 아무도 대신 못해. 영원히 다시 오지 않을 이 밤을 다 마음대로 그 마음대로
Do what you wanna do. 다 마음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좋은 날에
하고 싶은 대로.
우리 아직도 꿈을 꾸고 가슴이 뜨겁게 뛰는 걸. I'm in feel you, beat on my baby. Do what you wanna
Hey, let's go.
Do what you wanna do.
Do.
다 맘대로 해.
다시 박수. 박수.
모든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Okay.
Let's do it, do it, do it.
숨쉬고 싶고 아직도 난 꿈꾸고 싶어. 아직도 난 아직도 찬란히 빛나고 있어.
모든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Okay.
Do it, do it, do it.
숨쉬고 싶고 아직도 난 꿈꾸고 싶어. 아직도 아직도 찬란히 빛나고 있어.
Whatever you want.
여러분
Do it.
꿈꾸세요.
Do it.
사랑합니다.
Do it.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해요. 멜로디 사랑해.
Just do it.
또 만나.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갈게.